안녕하세요. 레트로게임 아카이브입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 레트로게임 아카이브에 이제 신규 상품이 올라가기 전에 어떤 상품이 올라가는지 한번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여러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우선은 가장 먼저 발매됐던 새턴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가 새턴으로 발매했던 이제 매직기사 레이어스, 마법기사 레이어스죠. 매직 나이트 레이어스 이고, 사실 이거 올드팬이라면은 상당히 좋아하는 아이피죠. 오래된 아이피이고 세가 새턴으로 발매해가지고 액션 알피지 라인업에 이제 한 축을 담당했던 게임입니다. 저도 당시 어, 새턴으로 참 재미있게 플레이를 했었고요. 오프닝도 좋았었고 이제 기본적인 액션 알피지 게임성도 꽤나 훌륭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올드팬이라면은 상당히 좋아할 만한 게임이었고요. 네, 신품 레이어스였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역시 새턴으로 발매했던 펜저 드라군입니다. 펜저 드라군 쯔바이고, 이제 펜저 드라군 아이피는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이제 슈팅 게임인데 비행 시뮬레이터라고 하죠. 약간 그 과거 세가에서 스페이스 해리언에서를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 보시면 이제 익룡을 타고서 이제 슈팅을 하는 게임이고요. 이제 적을 lock on 해가지고 이제 레이저로 이제 공격하는 재미가 일품이었던 게임입니다. 네, 익룡을 타고서 이제 슈팅을 하는 게임이고요. 상당히 재밌었고 펜저 드래곤 꽤 괜찮은 아이피였어요. 그래서 투까지 나왔었고 이후에는 이제 알피지 한 번 더 만들었고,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거는 펜저 드래곤 투에 해당되는 찌바이였습니다. 네, 신품 게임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새턴의 이제 격투 게임의 간판 게임이죠. 세가의 세계 최초 쓰리디 격투 액션 게임이고요. 버처파이터 리믹스입니다. 버처파이터 리믹스는 버처파이터 원을 기반으로 한 게임이고, 달라진 점은 이제 모델링에 텍스처를 입혀가지고 이제 버처파이터 투를 하는 느낌을 주는 게임이에요. 보시면 원인데 캐릭터의 인물 묘사가 들어갔죠. 텍스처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겉모습은 버처파이터 투의 느낌이 좀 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특별 한정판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제 기억에는 일본에서 이제 세가 새턴이 꽤 많이 팔렸을 때 새턴 이제 특별 패키지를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패키지입니다. 네. 버처 파이터 리믹스이고, 네, 저 대단한 녀석들이 되돌아왔다. 싸움은 멈추지 않아 라고 써있네요. 제가 참 좋아하는 시리즈입니다. 버처 파이터. 네, 다음 소개할 게임은 이제 세가의 마지막 콘솔이죠. 드림캐스트로 발매했던 버처 파이터 쓰리입니다. 조금 전에 버처 파이터 원 리믹스를 설명드렸는데 이 쓰리는 네, 당시 이제 아케이드, 우리나라에서는 오락, 오락실이라고 하죠. 아케이드에서 이제 모델 쓰리라는 기판으로 만들었었고요. 당시 세가는 항상 최고의 기술력으로 게임을 개발했던 회사였기 때문에 그 모델 쓰리라는 것이 스펙은 엄청나지만 엄청난 고가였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아마 당시 버처파이터 쓰리를 즐기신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이제 업소 아케이드 사장님께서 이제 버파 쓰리를 이제 사기에는 좀 부담이 많이 있었을 테고, 대부분 철권 투를 많이 네, 자리를 만들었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버파가 철권한테 밀리는 좀 계기가 되는 것도 기판의 가격이 인프라가 많이 가-, 갖춰지지 않으니까 밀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그렇지만 게임성 자체는 되게 훌륭한 게임입니다. 나, 나름 되게 획기적인 그런 장치도 많이 했었고요. 배경의 고저차라든지 회피 이런 것들이 항상 뭐 지금이야 뭐 철권이 쓰리디 격투 게임의 최고 게임이지만 당시까지만 해도 새로운 시도를 상당히 많이 했던 게임입니다. 좀 아쉬운 거는 제가 이거 오늘 상품들 이렇게 좀 준비하면서 떨어뜨려 가지고 약간 기스가 갔어요. 앞쪽에 신품 게임인데, 제가 그래서 스토어에는 조금 낮은 가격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네, 스토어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봐주세요. 다음 게임은 닌텐도 위로 발매했던 레드스틸 투입니다. 이 레드스틸 원도 닌텐도 위로 발매를 했었는데 당시 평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재밌는 게임이 아니었는데 이 투는 근데 나름 괜찮은 게임입니다. 보시면 위 모션 플러스가 들어가 있고, 위 모션 플러스는 위 리모컨의 네, 확장 버전이에요. 그 약간 미세한 움직임까지 네, 반응할 수 있는 컨트롤러이고요. 보시면 네, 약간 카툰풍의 액션 게임으로 볼 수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위 모션 플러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할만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위 소프트를 collecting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번 네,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디에스 라인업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진여신전생 스트레인지 저니입니다. 네, 아틀라스의 간판 알피지죠. 여신전생을 활용한 알피지이고요. 얘도 좀 재미있죠. 세계수의 미궁이 나오기 전에 네, 던전 알피지로서 상당히 유명했던 게임이고, 얼마 전에, 뭐 얼마 전 아니죠. 쓰리디에스로 네, 이 작품을 가지고 다시 한번 리메이크가 됐던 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작을 한번 즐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디에스 진여신전생 네, 스트레인지 저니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해보시거나 수집하는 것을 제가 한번 추천드릴게요. 괜찮은 게임입니다. 쓰리디에스로는 딥 스트레인지 저니로 한번 발매를 했었을 거예요. 네, 다음은 아, 제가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디에스로 발매했던 닌자 가이더 드래곤 소드. 이 하야부사는 이제 패미컴이나 슈퍼 패미콤을 하셨던 유저분들이라면 아시겠죠. 닌자 용검전에 나왔던 캐릭터이고, 이후에는 이제 엑스박스로 닌자 가이덴이라는 이제 그 게임이 나왔었죠. 그래서 꽤 괜찮은 네, 성과, 그리고 액션 게임으로서의 상당한 퀄리티를 냈던 게임이고, 이 디에스로 나왔던 닌자 가이덴은 어, 네, 터치펜을 활용한 디에스의 기능을 상당히 잘 활용한 액션 게임이라고 전 평가를 합니다. 디에스에서 가장 괜찮은 액션 게임을 꼽자고 하면은 저는 이 게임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터치펜을 활용해서 상당히 괜찮은 액션 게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혹시 즐겨보지 못한 유저라면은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자, 다음은 네, 쓰리디에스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신세계수의 미궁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세계수의 미궁 일, 이, 삼 합본이 스위치로 발매가 됐었는데요. 쓰리디에스로는 네, 신세계수의 미궁 일, 이가 나왔었죠. 그리고 사랑 X가 나왔었는데, 자, 신세계수의 미궁은 세계수의 미궁을 일을 기반, 기반으로 한 다시 만드는 게임이고, 뭐 던전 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저는 추천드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디에스에서 가장 신선하게 했던 게임 중 게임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그 중에 하나가 세계수의 미궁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좋아 던전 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네, 역시나 다음 게임은 네, 신세계수의 미궁 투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게임의 이제 후속작이죠. 이 편에 해당되는 게임이고요. 뭐 일러스트 보면 상당히 매력적이죠. 네, 투이고 던전 알피지예요. 그래서 길을 미궁을 실제로 걷는 것처럼 길을 맵을 그려가면서 이제 적과 전투를 하고 동료를 뭐 성장시키고 네, 그런 형태의 게임이기 때문에 던전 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역시 마찬가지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아, 이 게임도 제가 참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네, 에잇. 네, 플스투 버전으로 처음 발매를 했었죠. 드래곤 퀘스트 에잇. 이 사실 드퀘는 드퀘도 위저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자신의 캐릭터가 등장하지 않고 전투할 때 이제 적의 모습만 보면서 전투를 하는 게 제가 어렸을 때는 상당히 밋밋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드퀘 에잇이 처음으로 예, 파이널 판타지처럼 내 캐릭터가 등장을 하죠. 자신과 동료들이 등장을 하고 뭐 그래서 그런지 전투가 꽤나 더 흥미롭게 재미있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도리야마 아키라의 캐릭터들을 항상 언제 봐도 참 개성 있고 아마 이 드퀘 에잇은 일본판 기준으로 가장 많이 팔린 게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플스투 전 타이틀 포함해가지고 어, 뭐 제이알피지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라고 하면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게임이고 플스투 이후로는 이제 드퀘 에잇이 발매했던 콘솔은 쓰리디에스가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품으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타이틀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옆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너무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메트로이드 사무스 리턴스. 네, 슈퍼 패미콤으로 나왔던 메트로이드를 다시 리메이크를 한 게임이고요. 얼마 전 그 스위치로 메트로이드 드레드가 나와서 괜찮은 평가와 함께, 뭐 괜찮은 평가가 아니죠. 상당히 괜찮은 평가를 받았고 판매량도 준수했었죠. 그래서 과거 메트로이드에 대한 이제 올드 팬들 내지는 신규 팬들도 과거 메트로이드를 찾는 경향이 있는데 이 쓰리디에스로 발매했던 메트로이드는 평가도 괜찮이, 굉장히 괜찮았고요. 네, 정말 재밌게 네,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드레드처럼 횡스크롤로 진행하고 할 수 있는 메트로이드이고요. 어, 정식 발매는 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일본판이나 북미판을 네, 찾으셔야 되는데 저는 일본판 네, 신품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메트로바니아라고 하죠. 메트로이드랑 이제 캐슬바니아, 악마성 드라큘라 두 개를 섞어서 부르는 용어인데 그만큼 참 잘 만들었어요. 그 용어를 만들 만큼 장르를 대표하는 게임이라고 봅니다. 자, 다음은 포켓몬스터 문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포켓몬스터 뭐 국내 유저들도 너무나 좋아하시고 다들 너무 잘 아시는 작품이라서 제가 크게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본판 포켓몬스터 문을 준비했기 때문에 그래서 포켓몬스터 collecting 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네, 좋겠습니다. 포켓몬스터는 항상 저도 재밌게 하는데 나올 때마다 뭐 욕도 많이 먹고 그렇지만 항상 조, 좋은 뭐 좋은 평가도 받고 나쁜 평가도 받지만 많이 즐기시는 게임이기 때문에 너무나 대중적인 게임이죠. 네, 이쯤 하겠고, 어, 이건 또 세계수의 미궁이네요. 어, 세계수의 미궁 X인데요. 이제 세계수의 미궁 X가 이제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쓰리디에스로 나왔던 마지막 작품이고 전체 타이틀을 합쳐서도 가장 마지막에 나왔던 작품이기 때문에 상당한 프리미엄이 붙었어요. 그래서 레어 게임이고, 그래서 보통 레어 게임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이제 출하량이 적거나 아니면은 약간 별로 많이 안 만든 거죠. 그럴, 그럴 때 보통 레어 게임이 되는 거고, 그, 그런 경우에는 중고가나 이제 신품 모두 다 고가의 레어 상품이 되고요. 어, 작품성이 매우 뛰어났거나 아니면은 매우 질, 재밌던 게임 같은 경우는 중고는 레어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신품은 그런 경우에는 신품이 레어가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파이널 판타지나 드래곤 퀘스트 중고는 되게 싸죠. 하지만 뭐 삼백만 장, 뭐 사백만 장 팔렸으니까. 하지만 신품 같은 경우는 드퀘나 파판 같은 경우도 꽤 높은 가격에 레어 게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품 같은 경우는 이제 대작이나 재밌는 게임도 레어가 되기도 하고, 뭐 세계수의 미궁 X 같은 경우는 약간 둘 다 복합적이에요. 재미도 있는데 이제 출하량도 많이 나, 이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쓰리디에스 가장 마지막 작품이기 때문에 별로 그 타이틀을 만들어내지도 않았기 때문에 되게 복합적으로 이 제품은 레어가 됐습니다. 저는 지금 신품을 준비를 했고요. 자, 한번 더 하면은 그 다음에는 자, 비타로 나왔던 파이널 판타지 X하고 엑스투 네, 에이치디 remaster twin pack입니다. 패키지는 어, 상당히 멋져요. 제가 그 파판 되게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텐도 제가 한 두 번 정도 엔딩 봤을 정도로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멋있는 패키지는 이 패키지가 아닌가 싶어요. 일러스트부터 참 멋있고, 파판 텐은 역대 파판 시리즈를 보통 평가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임이죠. 뭐 스토리도 굉장히 애절하고 괜찮은 게임이고 시스템적으로도 굉장히 진보한 게임이죠. 당시에는 뭐 스피어보드나 아니면 뭐 한계 돌파 이런 표현들 이 게임에서 거의 만들어냈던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스템적으로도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고 지금 즐겨봐도 네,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 혹시 파판 X를 안 해보신 분이 있다면은 이 게임도 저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파판 텐까지 했고요. 다음에는 제가 게임큐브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게임큐브로 발매했던 캡틴 츠바사입니다. 네, 참 상당히 오래된 아이피죠. 올드 팬들이 좋아하는 네, 축구 게임이고, 네, 저도 참 좋아하는 콘솔이에요. 뭐, 아, 좋아하는 제 게임이에요. 패미컴이나 슈퍼 패미콤 때 캡틴 츠바사를 많이 즐겨 했었고, 네, 제가 그 너무 좋았던 게임이기 때문에 이걸 신품으로 이렇게 소장하고 있던 게임이고, 이번에 스토어에 한번 올릴 생각입니다. 자, 다음은 게임큐브로 발매했던 뷰티풀 조 리바이벌입니다. 네, 뷰조는 이제 게임큐브로 처음 발매를 했었죠. 그래서 이 약간 슬로우 모션으로 진행하면서 적의 공격은 피하고 나는 빨리 공격하는 그런 게임성이 상당히 재미있었고, 네, 대중의 평가도 상당히 좋았었던 게임이죠. 그래서 이 뷰조 리바이벌은 뷰조 원, 투가 있고 리바이벌이 있는데, 이 리바이벌이 좀 레어 상품이에요. 이것도 약간 출하량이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어, 중고가는 그렇게 비싸진 않는데 신품의 이 작품은 매우 매우 비쌉니다. 그래서 게임큐브 레어 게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게임큐브 소프트를 collecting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네, 재미있겠습니다. 네, 보시면 네, 줌하고 매치 스피드 참 재미있는 게임이죠. 적을 느리게 해서 빨리 공격하고 그렇습니다.
다음 게임은 네, 마찬가지로 게임큐브로 발매했던 룬입니다. 이 룬이라는 게임은 어, 지금 뭐 엘든링이나 다크소울로 유명한 프롬소프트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제가 게임큐브 게임을 굉장히 많이 collecting을 하고 좋아하는데 어, 게임큐브로 나왔던 알피지 중에서 어, 룬하고 이제 바텐카이토스라는 게임을 좋아해요. 상당히 어, 이색적이고 개성 있고 참신한 게임인데 바텐카이토스는 얼마 전에 원투 합본으로 스위치로 발매가 됐죠. 이 룬은 아직 다른 곳에 이제 다시 출시한 적은 없는데 음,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게임큐브로 나왔던 룬, 이 게임 처음에 그렇게 비싸지 않았는데 프롬소프트웨어에서 만들었고 이 제작사의 명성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과거의 명작 게임도 다시 찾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드로 이용해서 진행하는 알피지이고 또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즐겨보세요. 다음은 이건 레트로 게임은 아니지만 네, 제가 비타로 섬란카구라 준비했고요. 그리고 텔레카, 특전 텔레카도 준비를 했습니다. 뭐 섬란카구라 많이 아시죠? 네, 네, 신사들의 게임이라고 표현하는 그 게임이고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준비한 게임은 레트로 게임은 아니지만 네, 플스포로 발매했던 쉔무 쓰리입니다. 제가 오늘 버처파이터 버파 원하고 쓰리를 소개했는데 그 제작한 감독이 이제 스즈키 유라는 사람이죠. 스즈키 유가 만든 네, 쉔무이고요. 사실 쉔무의 개발비가 천문학적으로 많이 들어가서 세가의 콘솔을 포기하게 된 참 그런 비운의 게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원체 스즈키유도 좋아하고 쉔무도 재밌게 했었어가지고 이 쓰리 플스포로 상당히 오랜만에 쓰리가 나왔던 게임이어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도 할 겸 한번 스토어에 올릴 생각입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 레트로게임 아카이브에 이제 신규 상품들을 올라가기 전에 한번 소개하는 자리를 한번 마련했고요. 어, 다음에도 한번 이런 자리를 마련해 볼게요. 처음이라서 그런지 좀 오래된 영, 영상을 오래 찍다 보니까 목도 좀 <laughs> 아프고 네, 쉽지가 않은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게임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 잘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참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